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스케줄 취소. 음악 가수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스케줄 취소 소식은 팬덤과 대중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공연이었기에 단순한 스케줄 변경이라고 하기에는 의문이 남았습니다. 과연 단순한 취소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진실이 있을까요? 임영웅의 강행과 손태진의 취소, 극명한 선택의 차이. 당시 정부가 제도 기간을 선포하며 연예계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는 분위기 속에서 임영웅은 공연 하루 전까지 논의를 거듭한 끝에 예정대로 공연을 강행했습니다. 그는 거액의 비용과 수많은 스태프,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와 유가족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반면 손태진은 공동 무대 취소와 함께 다른 스케줄까지 취소하며 불가피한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었다거나 소속사 간의 알력 다툼이 있었다는 루머가 퍼져 의문을 증폭시켰습니다. 공식적인 입장 표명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왜 그렇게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며 의아해했습니다. 논란의 이면에 숨겨진 약속의 무게. 두 사람의 극명한 선택은 팬덤과 대중의 의견을 갈라놓았습니다. 임영웅의 선택을 책임감 있는 결정이라 칭찬하는 이들이 있는 반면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경우 역시 루머와 추측이 난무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일정 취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술과 사회, 그리고 팬과 스타 사이의 약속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보여준 거대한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이 사건은 그들의 음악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을 궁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임영웅, 손태진, 일정 취소 둘러싼 논란의 진실은? 음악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트로트 스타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일정 취소 소식입니다. 팬들은 물론 대중에게도 큰 충격을 안긴 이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임영웅, 위험을 감수하고 무대에 서다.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결국 콘서트를 강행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었고 수많은 스태프와 팬들의 약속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공연 당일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습니다. 그의 결정은 책임감 있는 선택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일각에서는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손태진, 침묵을 선택한 이유.
임영웅의 콘서트 직후 손태진의 일정이 취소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불가피한 스케줄 조정이라고 밝혔지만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거나 소속사 간의 알력이 작용했다는 루머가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아무 문제가 없었다면 왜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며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술과 사회, 그리고 약속의 무게. 이 사건은 단순히 공연 취소를 넘어 예술과 사회의 관계, 그리고 팬과 스타 사이의 약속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서서 위로를 택했고 손태진은 침묵 속에서 다음을 기약했을지 모릅니다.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번 논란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요? 임영웅 손태진, 일정 취소 뒤에 숨겨진 진실은? 엔터테인먼트 가수 임영웅과 손태진의 잇따른 일정 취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에도 불구하고 공연을 강행하며 논란의 중심에 섰고, 이어 손태진의 일정 취소까지 겹치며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닌 숨겨진 진실에 대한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강행, 책임인가 무책임인가? 임영웅의 소속사는 수억 원에 달하는 대관료와 수많은 스태프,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공연을 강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깊은 애도를 표했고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대중들은 그의 결정이 사회적 애도 분위기에 역행하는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비판하며 팬덤과 대중 간의 갈등을 낳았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사업적 판단을 넘어 그의 이름이 가진 무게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취소, 불화설의 시작인가? 임영웅의 공연 강행 이후 손태진의 일정이 갑작스럽게 취소되며 논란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공동 무대가 취소되어 스케줄을 조정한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불화설이나 소속사 간의 갈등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는 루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소속사의 단호한 부인 태도는 오히려 의혹을 키웠고 작은 일정 취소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으로 이어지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예술과 사회, 약속의 무게. 이번 사건은 단순히 두 가수의 일정 문제가 아니라 별표 별표 예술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별표 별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서는 것을 통해 위로를 전하는 길을 택했고 손태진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결정에는 각각의 이유가 있었겠지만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사회적 책임이라는 거대한 무게는 그 누구도 쉽게 짊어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진실이 무엇이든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 그리고 사회적 약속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임영웅 vs 손태진, 단순한 일정 취소일까? 숨겨진 진실일까? 음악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일정 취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수개월간 기다려온 공연이 돌연 취소되면서 단순한 스케줄 변경 이상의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무대의 무게를 선택하라다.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 이후 많은 행사가 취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예정대로 콘서트를 강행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대관료와 수많은 스태프, 협력업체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의지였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습니다. 이 선택은 팬덤 내에서 아름다운 책임감이라 칭송받았지만 동시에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을 받으며 대중을 갈라놓았습니다. 손태진, 불가피한 취소 뒤에 숨겨진 이야기. 임영웅의 강행 결정과는 달리 손태진은 공동 무대 취소라는 표면적인 이유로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공식 입장은 불가피한 취소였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갈등 별표 별표이나 소속사 간의 알력 다툼 같은 루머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루머는 팬들의 의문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문제가 없었다면 왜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는 질문은 팬덤의 불안감을 키웠고 작은 일정 취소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으로 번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공연 취소 문제가 아니라 예술가의 선택, 팬과의 약속, 사회적 책임, 그리고 떠도는 루머가 충돌하며 생긴 거대한 논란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올라 노래로 위로를 전했고 손태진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들의 선택이 옳았는지에 대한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음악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임영웅 vs 손태진, 단순한 일정 취소일까? 숨겨진 진실일까? 음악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일정 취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수개월간 기다려온 공연이 돌연 취소되면서 단순한 스케줄 변경 이상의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무대의 무게를 선택하다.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 이후 많은 행사가 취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예정대로 콘서트를 강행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대관료와 수많은 스태프, 협력업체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의지였습니다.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스케줄 취소. 음악 가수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스케줄 취소 소식은 팬덤과 대중 모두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많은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공연이었기에 단순한 스케줄 변경이라고 하기에는 의문이 남았습니다. 과연 단순한 취소일까요? 아니면 숨겨진 진실이 있을까요? 임영웅의 강행과 손태진의 취소, 극명한 선택의 차이. 당시 정부가 제도 기간을 선포하며 연예계 행사가 줄줄이 취소되는 분위기 속에서 임영웅은 공연 하루 전까지 논의를 거듭한 끝에 예정대로 공연을 강행했습니다. 그는 거액의 비용과 수많은 스태프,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와 유가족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고, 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반면 손태진은 공동 무대 취소와 함께 다른 스케줄까지 취소하며 불가피한 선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었다거나 소속사 간의 알력 다툼이 있었다는 루머가 퍼져 의문을 증폭시켰습니다. 공식적인 입장 표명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왜 그렇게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며 의아해했습니다. 논란의 이면에 숨겨진 약속의 무게. 두 사람의 극명한 선택은 팬덤과 대중의 의견을 갈라놓았습니다. 임영웅의 선택을 책임감 있는 결정이라 칭찬하는 이들이 있는 반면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도 있었습니다. 손태진의 경우 역시 루머와 추측이 난무하며 논란을 키웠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일정 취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술과 사회, 그리고 팬과 스타 사이의 약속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보여준 거대한 울림으로 남았습니다. 진실이 무엇이든 이 사건은 그들의 음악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을 궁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임영웅, 손태진, 일정 취소 둘러싼 논란의 진실은? 음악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연예계를 뜨겁게 달군 사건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바로 트로트 스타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일정 취소 소식입니다. 팬들은 물론 대중에게도 큰 충격을 안긴 이 사건의 이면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임영웅, 위험을 감수하고 무대에 서다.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결국 콘서트를 강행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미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었고 수많은 스태프와 팬들의 약속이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공연 당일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습니다. 그의 결정은 책임감 있는 선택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일각에서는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손태진, 침묵을 선택한 이유. 임영웅의 콘서트 직후 손태진의 일정이 취소되면서 논란은 더욱 커졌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불가피한 스케줄 조정이라고 밝혔지만 두 사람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거나 소속사 간의 알력이 작용했다는 루머가 퍼져나갔습니다. 팬들은 아무 문제가 없었다면 왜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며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술과 사회, 그리고 약속의 무게. 이 사건은 단순히 공연 취소를 넘어 예술과 사회의 관계, 그리고 팬과 스타 사이의 약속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서서 위로를 택했고 손태진은 침묵 속에서 다음을 기약했을지 모릅니다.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이번 논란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질문을 남겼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사건을 어떻게 기억하게 될까요? 임영웅, 손태진, 일정 취소 뒤에 숨겨진 진실은? 엔터테인먼트. 가수 임영웅과 손태진의 잇따른 일정 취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에도 불구하고 공연을 강행하며 논란의 중심에 섰고, 이어 손태진의 일정 취소까지 겹치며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닌 숨겨진 진실에 대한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강행, 책임인가 무책임인가? 임영웅의 소속사는 수억 원에 달하는 대관료와 수많은 스태프, 그리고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공연을 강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깊은 애도를 표했고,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큰 위로를 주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대중들은 그의 결정이 사회적 애도 분위기에 역행하는 무책임한 행동이라고 비판하며 팬덤과 대중 간의 갈등을 낳았습니다. 이 선택은 단순한 사업적 판단을 넘어 그의 이름이 가진 무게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손태진의 취소, 불화설의 시작인가? 임영웅의 공연 강행 이후 손태진의 일정이 갑작스럽게 취소되며 논란은 새로운 국면을 맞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공동 무대가 취소되어 스케줄을 조정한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불화설이나 소속사 간의 갈등이 작용한 것이 아니냐는 루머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소속사의 단호한 부인 태도는 오히려 의혹을 키웠고 작은 일정 취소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으로 이어지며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예술과 사회, 약속의 무게.
이번 사건은 단순히 두 가수의 일정 문제가 아니라 별표 별표 예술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하는가 별표 별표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서는 것을 통해 위로를 전하는 길을 택했고 손태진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그들의 결정에는 각각의 이유가 있었겠지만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사회적 책임이라는 거대한 무게는 그 누구도 쉽게 짊어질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사건의 진실이 무엇이든 이는 아티스트와 팬덤, 그리고 사회적 약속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임영웅 vs 손태진, 단순한 일정 취소일까? 숨겨진 진실일까? 음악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일정 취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수개월간 기다려온 공연이 돌연 취소되면서 단순한 스케줄 변경 이상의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무대의 무게를 선택하다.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 이후 많은 행사가 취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예정대로 콘서트를 강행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대관료와 수많은 스태프, 협력업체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의지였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습니다. 이 선택은 팬덤 내에서 아름다운 책임감이라 칭송받았지만 동시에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을 받으며 대중을 갈라놓았습니다. 손태진, 불가피한 취소 뒤에 숨겨진 이야기. 임영웅의 강행 결정과는 달리 손태진은 공동 무대 취소라는 표면적인 이유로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공식 입장은 불가피한 취소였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갈등 별표 별표이나 소속사 간의 알력 다툼 같은 루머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루머는 팬들의 의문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문제가 없었다면 왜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는 질문은 팬덤의 불안감을 키웠고 작은 일정 취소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으로 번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공연 취소 문제가 아니라 예술가의 선택, 팬과의 약속, 사회적 책임, 그리고 떠도는 루머가 충돌하며 생긴 거대한 논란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올라 노래로 위로를 전했고 손태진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들의 선택이 옳았는지에 대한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음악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임영웅 vs 손태진, 단순한 일정 취소일까? 숨겨진 진실일까? 음악 임영웅과 손태진의 갑작스러운 일정 취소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수개월간 기다려온 공연이 돌연 취소되면서 단순한 스케줄 변경 이상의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의혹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임영웅, 무대의 무게를 선택하다. 정부의 애도 기간 선포 이후 많은 행사가 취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예정대로 콘서트를 강행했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대관료와 수많은 스태프, 협력업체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고자 하는 그의 의지였습니다. 공연 당일 임영웅은 희생자들을 위한 묵념을 제안하며 음악으로 위로를 전했습니다. 이 선택은 팬덤 내에서 아름다운 책임감이라 칭송받았지만 동시에 사회적 분위기에 역행했다는 비판을 받으며 대중을 갈라놓았습니다. 손태진, 불가피한 취소 뒤에 숨겨진 이야기. 임영웅의 강행 결정과는 달리 손태진은 공동 무대 취소라는 표면적인 이유로 일정을 조정했습니다. 공식 입장은 불가피한 취소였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갈등 별표 별표이나 소속사 간의 알력 다툼 같은 루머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루머는 팬들의 의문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문제가 없었다면 왜 서둘러 선을 그었을까? 라는 질문은 팬덤의 불안감을 키웠고 작은 일정 취소가 걷잡을 수 없는 파장으로 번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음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히 공연 취소 문제가 아니라 예술가의 선택, 팬과의 약속, 사회적 책임, 그리고 떠도는 루머가 충돌하며 생긴 거대한 논란이었습니다. 임영웅은 무대에 올라 노래로 위로를 전했고 손태진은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들의 선택이 옳았는지에 대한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이번 사건이 우리에게 음악 뒤에 감춰진 또 다른 진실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